안녕하세요. 미녀삼총사의 둘째 김민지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대장님께 뱃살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 이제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제 배에 있는 이 살들은 쉽게 제게서 떠나지가 않네요. 대장님께 한번 비결이 있는지, 어떻게 하면 잘 뺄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장님!
네, 안녕하세요.
대장님, 제가 오늘 또 질문이 있어서 찾아왔어요.
아, 자주 오시네요, 요즘에. 예, 요즘에 우리 민지가 자주 오는데, 예, 뭐예요, 오늘은?
<laughs> 대장님, 제가 아무리 열심히 운동을 해도 이제 배에 있는 이 저의 애정어린 뱃살들은 쉽게 떨어지지가 않아요.
네.
이 뱃살은 어떻게 하면, 왜 뱃살은 쉽게 빠지지가 않을까요?
아, 정확히 얘기하면, 이제, 어, 어머니가 예를 들어서 용돈을요, 매일 충분하게, 한 달 동안 매달 충분하게 주면은 비상금이라는 걸 쓰지 않겠죠. 근데 아버님이 갑자기 회사에서 명퇴를 당하셔서 집안 살림이 어려워지면 용돈을 적게 주면 미리 비축해 놨던 비상금을 쓸 겁니다. 그러면 결론은 뱃살이란 거는 우리 몸에 위급한 상황을 위해서 비축을 해두는 거예요. 그러면 뱃살을 빼려면 결론은 매일매일 날품팔이 몸으로 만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오늘 먹은 건 오늘 다 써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, 특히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 진짜 조심해야 될 게 간식. 그러니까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먹는 식사는 괜찮아요. 그 정도면 충분히 쓸 수 있는데 그냥 아침과 점심 사이에 아, 심심해. 심심하면 운동하세요. 뭘 먹지 말고. 근데 대부분 심심하면 뭘 먹게 되잖아요.
네.
그 심심할 때 먹는 간식이 최고 문제인데, 저는 솔직히 어 여기 있네. 초콜릿 좋아해요. 초콜릿 좋아하는데 지금 이만큼 가득 들었는데 이게 칼로리가 무려 뭐 특정 제품을 얘기하는 거 아닌데 오백이십오 칼로리 보여요?
어, 잘, 잘 보이지? 화면에 잘 안 비치.
아, 그래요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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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숫자가 숫자 여기 보여요?
네. 네. 잠시만요.
오백이십오라고 써있나요? 요 밑에?
어, 네, 이제 좀, 비, 아, 네, 보여요.
오백이십오.
오백이십오. 네.
그러면 오백이십오면은 저는 이거 먹으면 포만감 없을 거 아니에요. 간식으로 만일에 오백 칼로리를 먹는다면 이거 먹으면 진짜 또 먹고 싶거든요. 그럼 솔직히 뭐 바나나도 있네. 바나나가 백 그램당 탄수화물이 십팔 그램 정도 들었으니까 그러면은 백 그램에 어, 십팔, 십팔, 사, 삼십이, 한 칠십 칼로리에서 팔십 칼로리 정도 되면 바나나로 보면은 이만큼을 먹어도 오백 칼로리밖에 안 되는 거고, 그리고 쉽게 얘기하면 닭가슴살, 닭가슴살이 이게 백사십 칼로리예요.
네.
세 팩을 먹어도 이만큼이 안 돼.
음.
그러면 계란으로 치면 계란이 한 칠십에서 팔십 칼로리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 일곱 개. 예. 자, 계란을 일곱 개를 먹어도 된단 말이에요. 얼마나 배부르겠어요. 그러니까 결론은 여러분들이 먹는 간식이 문제인데, 간식이라는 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선택만 좀 잘한다면, 그렇다면 뱃살을 뺄 수 있을 건데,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, 몸은. 여러분들이 먹은 만큼이에요. 그만큼 사용을 할 수 있으면 뱃살이 빠지겠지만 뱃살이 빠질 기회를 안 준다는 거죠. 뱃살이 빠지기 전에 여러분이 그만큼 더 먹으니까. 아셨죠? 어렵지 않습니다. 더하기 빼기 하실 줄 아시잖아요. 그렇게 하시면 돼요.
네.
아셨죠?
네.
다음에 또 오세요.
감사합니다.